또박또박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시작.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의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네, 어, 좀 생소하겠지만 말씀에 잠시 귀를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 김경돈 형제님 그리고 이재성 형제님, 어, 하나님의 그런 뜻 가운데 이렇게 복된 사업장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어, 하나님께서 이 사업장을 향하신, 어, 품고 계신 뜻이 무엇인가 그 마음을 잠시 헤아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은 귀만 잘 기울여 주셔도 돼요. 이제 어, 롯이라는 사람이 나오고 아브라함이 나오는데, 이제 오늘 성경엔 아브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받기 전에 어, 그 이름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서 하나님께서 너는 열국의 아비다. 그래서 나중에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근데 사건의 배경은 이제 조카 롯과 아브라함이 같이 우양을 기르는데 너무 둘 다 번성하니까 서로 막 그 목자들끼리 싸, 싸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서 우리 식구들끼리 싸우지 말고 아브라함이 어, 조카 롯에게 너는 네가 좋은 땅을 너에게 먼저 선택권을 줄 테니까 네가 좋은 땅을 먼저 선택해라. 그리고 나는 나머지를 내가 선택하겠다. 그래서 이제 롯이 선택을 했는데 롯은 이제 자기 눈에 보기에 참 아름다운 땅, 소돔이라는 땅을 선택해서 나갑니다. 어, 소돔과 고모라 얘기는 어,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자기 축복을 구하면서 나갔고, 아브라함은 눈에 보이는 아름다운 땅은 어, 취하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축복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가만히 기다렸는데, 오늘 말씀 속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축복이야. 동서사방을 바라봐라. 너의 눈에 보이는 그 땅을 내가 다 너에게 선물로 주고 너를 번성케 하리라, 너를 축복케 하리라, 이런 이제 축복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 조카 롯의 축복과 아브라함의 축복의 차이가 뭐냐면, 롯의 축복은 자기 힘으로 개척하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눈에 보기 좋은 곳을 선택해서 그곳으로 가서 나는 이제 번성하고 잘 살 거야, 이렇게 자기 힘으로 이제 받는 축복이고, 아브라함의 축복은 자기 힘을 의지하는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이렇게 축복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은 그것을 그냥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축복이었어요. 그게 다르죠. 롯의 축복은 자기 힘으로 하는 축복이고 아브라함의 축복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축복이었습니다. 근데 롯은 어, 화려해 보이는 세상의 가치를 따라갔습니다. 그 땅이 바로 소돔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소돔은 굉장히 화려해 보이고 발전했지만 그 사람들의 가치관과 사상이 하나님과 멀어져 있었고, 어, 거기에는 죄악이 창궐하고 온갖 술 취함과 방탕함과 그리고 동성애까지도 막 창궐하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렇게 겉으로 화려해 보이는 세상의 가치를 따라간 롯은 그 운명이 소돔의 운명과 함께하는 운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소돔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영원 이제 멸망하게 되는데, 거기에 휩쓸려서 이제 환난을 당하는 그러한 이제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어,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할 거야 라고 말씀하실 때 그것을 아멘으로 그렇게 믿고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온 땅을 너에게 선물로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름받고 초기에 아브라함의 손에 주어진 것은 아브라함의 아내 나중에 사레, 사라가 죽고 나서 무덤으로 샀던 막벨라 굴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 굴 하나 덩그러니 산 게 전부였어요. 근데 그것이 어떤 상징적인, 이 땅을 완전히 차지할 것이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 아브라함은 그 무덤으로 쓰이는 굴 하나를 얻었지만 나중에는 그 굴을 기점으로 해서 온 땅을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에게 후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축복은 그렇게 아주 작은 어떤 굴 하나와 같은 그런 곳에서 시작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지하, 지하 이곳에 체육관이 자리 잡게 되었는데, 영적으로 보면은 이것이 어, 막벨라 굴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나중에 심히 창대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아브라함이 받은 것은 그런 작은, 온 가나안 땅을 주신다 그랬는데 작은 굴부터 시작을 했, 했지만 그의 인생은 점차 강성해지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보면은 모든 걸 다 가지고 누려도 마침내 멸망하는 인생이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영원한 생명이시고 축복의 근원이신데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뭐 한동안 잘 되고 모든 것이 잘 풀리는 것 같지만 그 끝이 결국은 멸망으로, 소돔과 같은 세상과 함께 멸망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이 보증하시고 점차 강, 강성해지는, 강해지는 인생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축복하기를 원하는데 아브라함처럼 시작은 조촐하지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함께 동행하셔서 점점 점점 강해지고 강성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음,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간단합니다. 아브라함의 길로 걸어가면 됩니다. 아브라함을 일컬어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는 믿음의 순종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만 섬기기 위해서 세상 가치관과 절교한 사람이었고 그 거룩한 부르심을 따라 죄악과 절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롯처럼 막 화려한 세상 속에서 소돔, 소돔 사람들과 섞여서 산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만 섬기기 위해서 자신을 세상과 분리해서 거룩하게 살아갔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구약의 사람이거든요. 성경은 구약과 신약이 있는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을 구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제 오실 메시아를 기대하면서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어, 원래 하나님, 인간은 하나님과 죄악 때문에 떨어져 있고 멸망 가운데 갈 수밖에 없는, 멸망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관계 속에 있는데 아브라함도 장차 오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용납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지금 여기 앉아있는 우리는 이제는 아브라함처럼 장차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 땅 위에 오신, 약 이천 년 전에 이 땅의 역사 가운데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아브라함의 축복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 안에서 죄사함을 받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하늘의 축복을 이어받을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아브라함의 삶의 목적은 사실 하나님께서 땅도 주시고 자손도 번성하게 하시리라고 하셨는데 아브라함의 삶의 목적은 사실은 땅도 아니었고 자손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냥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었습니다. 믿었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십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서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해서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이 오늘날로 해석하면 예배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삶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그 삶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물론 성실한 사람이었죠. 굉장히 성실한 사람이었는데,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사용함으로써 큰 축복을 누린 사람이었습니다. 롯은 자기 축복을 자기가 누리기 위해서 어, 살았던 사람이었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사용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 잠시 예, 자리가 이제 안정되면 예, 반가운 손님이 오셨는데, 네. 어, 여러분, 기독교 가치관 중에 킹덤 비즈니스, 비즈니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킹덤, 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할 때 킹덤이다, 하나님의 킹덤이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어, 이제 온 세상을 하나님의 킹덤으로 만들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업하는 것을 킹덤 비즈니스라고 그렇게 부르곤 하는데, 어, 킹덤 비즈니스는 이 땅의 영달을 위해 사업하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높이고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일을 위해 사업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것이고, 어, 아브라함의 축복을 이어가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사업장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킹덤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 목적을 위해서 세워가면 하나님이 많은 복을 주시게 됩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의 축복을 이어받는 길인 것입니다. 킹덤 비즈니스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단순히 그냥 여기서 번성해서 이 땅에서 잘 살아보겠다, 그것이 아닙니다. 어, 잘 들어주십시오. 이제 이 부분만 제가 설명드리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 텐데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 우리 모두는, 세상 사람들 모두는 허무한 세상의 끝자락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자기 힘으로 살아도 잘 사는 사람 많아요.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보다 더 큰 차 몰고 다니고 더 거대한 어, 땅을 어, 모으고 세상에서 음, 영광을 누리고 온갖 모든 것을 잘 누리는 그런 존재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그냥 잘 살고 싶다 그러면 정직할 필요 없고 그냥 뭐 세상의 가치관대로 적당히 속이고 막 내 욕심을 위해서 살고 그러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소유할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실제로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자, 무엇이 중요하냐면 그 모든 인생들이 아무리 세상 이, 이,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려도 그 끝자락에 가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죽음 앞에 직면해야 되고 그 죽음 앞에 직면하게 되면은 모든 것이 지푸라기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모은 것, 이 세상에서 누린 명예. 근데 거기가 끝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았는지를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심판대가 있는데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서 자기의 욕심을 따라 인간됨을 따라 살았던 모든 인류에게 영원한 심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영원한 불지옥이라 그러는데 꺼지지 않는 불이 꺼지지 않는 지옥에 가서 영원히 죽지도 못하고 그곳에 영원이라는 시간을 보내야 하는 그런 안타까운 그런 현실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부귀 영화는 언젠가 반드시 끝나는 날이 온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소돔이 그 시절에 가장 번성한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한순간에 유황불에 타버리고 없어진 것처럼 하나님을 떠난 부귀와 영화는 그렇게 다 사라지고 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왔던 사람들은 이제 죽음의 그날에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던 사람들의 멸망함과 같이 그렇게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들은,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중심에 살았던 사람들은 이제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때부터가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영원히 썩지 않을 것으로 돌려받게 될 것입니다. 썩지 않는 천국의 유업, 썩지 않는 영원한 생명, 영원히 고통이 없고 슬픔이 없고 항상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보호받으며 영원히 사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서 여러분들에게 도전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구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진짜 축복받고 싶으시면 예배부터 세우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부터 배우십시오. 아브라함의 축복의 비밀은 롯처럼 그냥 세상의 그 화려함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가는 곳마다 예배의 제단을 세웠다라는 것이 축복의 비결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시편에 보면 파수꾼이 아무리 경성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성을 지켜주시지 않으시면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물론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되죠. 그러나 파수꾼이 아무리 열심히 지켜도 하나님께서 함께 지켜주시지 않으면 그 성을 지킬 수가 없고 적군에게 빼앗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승리할 수 있고 하나님이 보증해 주셔야 하늘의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이거 리프레쉬 킥복싱이 정말 번성하기를 원합니다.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멸망으로 치닫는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축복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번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멈추는 법을 배우십시오. 아무리 세상을, 아브라함의 삶은 아무리 세상이 바빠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시간을 따로 떼어놓고 그 시간을 타협하지 않는 삶이었어요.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바쁜데 그렇게 멈추고 살면 언제 돈 벌고 언제 성공하냐 그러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공하는 방법은 세상 사람들이 성공하는 방법과 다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시간을 확보하고 떼어놓고 잠시 멈춰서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섬기고 예배할 때, 그것은 하나님 최고의 능력자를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시간은 손해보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하나, 항상 우리의 삶을 향하신 선한 목적을, 목적을 기억하면서 이 선한 사업에 임하는 여러분들 되시고, 그렇게 살아갈 때 아브라함의 큰 축복이 여러분들의 사업장과 여러분들의 개인의 삶 가운데 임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찬송 하나 하겠습니다. 어, 찬송가 삼백일 장입니다. 삼백일 장. 어, 오늘 이 예배가 제가 바라고 소원하건대, 어, 이제 우리 김경돈 형제님은 교회에 잘 뿌리 내리고 계시니까 우리 재성 형제님 그리고 국일 형제님 하나님을 잘 알아가고 이렇게 예배하는 일에 이제 예배가 시작되는 그런 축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나 험한 산길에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이 시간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분들은 우리 리프레쉬 킥복싱의 하나님 안에서의 번성과 그리고 이곳이 선교의 통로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영혼 구원하는 그런 사업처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해 주시고, 오늘 예배에 이렇게 처음 참석해 주신, 그리고 처음 이렇게 주님 앞으로 다가오시는 분들은 하나님 살아계시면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게 해주셔서 내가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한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하나님 아버지 체육관을 세워주시고 하나님 오늘 이렇게 감사 예배를 드리게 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리프레쉬 킥복싱을 오픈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곳에 아브라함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하고 아브라함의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주님이 인도해 주셨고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함께 하심을 인해서 감사드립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아브라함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형제들에게 믿음의 복을 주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 받아서 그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땅의 축복이 아니라 영원한 삶, 영원한 축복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경돈 형제님 믿음으로 잘 함께 하시고 이곳에 하나님 아버지 많은 영혼들이 와서 하나님의 하나님 알며 하나님을 배우며 알아가는 그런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선교의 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 믿을 사람들, 하나님 주께로 돌아올 사람들 이곳에 많이 붙어주셔서 우리 경돈 형제님이 하나님 하나님을 전, 복음을 전하며 하늘의 큰 상금을 쌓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 우리 경돈 형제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우리 경동관장님에게 하나님 정말 하나님 정말 선교사로서의 마인드를 주셔서 하나님 정말 만인의 하나님 축복을 하나님 증거하는 그러한 사람으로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재성 형제님 그리고 하나님 우리 국일 형제님 모두가 하나님 주님을 알아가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깨닫는 하늘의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곳이 하나님 아버지 비즈니스적으로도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위에서보다도 가장 많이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많은 하나님 아이들이 와서 하나님 아버지 운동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을 우상을 섬기는 땅에서 따로 불러내사 하나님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을 일으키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 김경돈 형제님을 이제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 이방의 땅에서 불러내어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받는 그러한 귀한 형제로 세우셨음을 믿고 선포합니다. 하나님, 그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온전히 새겨져서 일평생 주님을 떠나지 않는 삶을 살게 하시고 이 사업처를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열어주셨으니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 사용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가 꿈꾸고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번창하게 해주시고 아브라함의 큰 강성함이 이 체육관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 조력하며 함께하는 우리 이재성 관장님, 형제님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그를 통해서 아이들이 하나님 정말 영육간에 강성하며 번성하며 아이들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를 통하여 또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축복의 통로로 세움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궁일 형제님 이곳에 너무나도 귀한 발걸음을 함께 해주었는데 하나님, 그의 일생을 지금 이후로부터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하는 아브라함의 축복을 이어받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여기에 모인 우리 형제들이 함께 모두 예배에 생명 걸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귀하게 기름 부음 받아 쓰임받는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질병이 와도 무너뜨릴 수 없는 사업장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에 환난이 와도 흔들림이 없는 사업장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하시는 사업장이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모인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